안녕하세요. 항상 영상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제가 직접 단기간 흐름이 좋은 급등 예상 종목 공유해드리는 공부방을 새로 개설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더보기란 클릭해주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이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보 공유 받아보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공 파트너 서종민입니다. 오늘은 단타 매매를 할 때 무조건 필수적으로 봐야 하는 피보 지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력의 지표다라고도 불리우는 피보 지표인 만큼 데이트레이딩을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시작하신 김에 반드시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고 제대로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본격 강의에 들어가기 전에 이 말을 일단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피보 지표는 주로 분봉을 보면서 초단타 혹은 스켈핑 매매를 하기 때문에 추세의 중요성을 잊을 수가 있는데요. 차트를 보며 투자하는 사람은 예외 없이 추세와 함께해야 합니다. 명심하세요. 모든 훌륭한 투자자는 장기적으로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만을 매수합니다. 추세를 보는 것이 오늘의 주제는 아니니까 간단하게 장기 상향 추세를 판단하는 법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200일선 아래에 있는 종목은 쳐다보지 마세요. 기본적으로 50일, 150일, 200일선이 정배열이면서 50일선 위에서 거래되고 있는 종목이 가장 확률이 높습니다. 자, 차트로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순으로 삼성전자부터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여기 50일선 핑크색, 네이비선이 151선, 노란선이 200일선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50일선, 151선, 200일선이 정배열로 세팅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50일선 위에서 거래되고 있어야 되고요. 50일선 위에서. 이해되시죠? 이런 상황이 이제 최악인 거예요. 이 200일선 아래에 있으니까. 자, 그 전에 장기적으로 하락한 지점을 좀 봐볼게요. 장기적으로 하락한 지점을 보면, 자, 여기 200일선 아래에 있죠, 캔들이. 자, 200일선 아래에 있어요, 캔들이 전부. 그러면 이렇게 역배열에 200일선 아래에서 거래가 돼버리면 이렇게 하락 추세가 장기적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자, 정배열이 시작된 이 지점, 정배열에서 50일선 위에서 거래가 될 때 추세에 올라타야 이렇게 장기적인 수익을 볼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다음으로 SK하이닉스 한번 볼게요. 자, 크게 봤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50일선, 151선, 200일선이 정배열이 되는 순간부터, 그리고 50일선 위에서 거래가 되면서부터 장기 상향 추세가 이어지죠. 이 지점에서는 뭐 짧게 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완벽하게 50일선, 151선, 200일선이 상향하면서 정배열 상태에서 추세가 만들어지면 이렇게 장기적으로 상승을 하는 강력한 추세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장기 상향 추세는 이 상태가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자, 다음으로 세 번째가 유한양행이었는데 유한양행도 보겠습니다. 자, 유한양행은 최근에 상승폭이 제일 크죠. 이것도 보면 지금 여기서부터가 정배열이에요. 근데 그 전에 상승폭에 비해서 이때 상승폭이 가파르죠. 확실히.
장기 추세를 판단하는 법은 이게 가장 기초니까 꼭 기억을 하시고 원칙에 따라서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피봇 강의를 시작할 건데 기본적인 개념부터 알려드릴 거예요. 뭐 선을 다 볼 것도 아니고 여러분이 계산하셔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냥 듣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피봇은 하루 동안에도 여러 번 거래가 이루어지는 선물 매매에서 주로 사용이 됩니다. 지지선과 저항선으로 비교적 단순하게 표현되는 지표고요. 데이트레이딩을 하는 주식 투자자는 아까부터 말씀드리는데 정말 중요해서 무조건 봐야 되는 지표입니다. 5개의 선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자, 위에서부터 빨간 선이 2차 저항선이고 분홍색 선이 1차 저항선, 그리고 가운데 있는 선이 기준선이고요. 피봇 포인트. 그리고 여기 초록색 선이 1차 지지선, 그리고 밑에 짙은 파란색이 2차 지지선입니다. 일단 각각 선의 역할부터 설명을 좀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먼저 피봇 포인트, 기준선인데요. 이 피봇 기준선은 전일 고가, 저가, 종가를 더한 다음에 3으로 나누어서 구한 값입니다. 전날 주가 움직임의 평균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5개의 선 중에서 가장 신뢰도가 높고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선입니다. 다음으로 피봇 1차 저항선은 기준선에 2를 곱해서 전일 저가를 빼준 값입니다. 이 전일 매도세로 인해서 형성된 가장 낮은 가격인데 파는 사람이 많아지는 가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피봇 2차 저항선은 전일 고가에서 전일 저가를 뺀 값을 기준선에 더한 겁니다. 기준선을 기점으로 전일 최대 변동폭만큼 상승을 하게 되면 2차 저항선이 되는 거고, 2차 저항선을 돌파한다면 어제와 달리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다라는 뜻이 되죠. 2차 저항선을 돌파하는 지점이 주가의 변동성이 가장 높은 지점입니다. 뭐 강한 상승, 강한 하락이 나올 확률이 높다는 얘기예요. 다음으로 피봇 1차 지지선은 기준선에 2를 곱해서 전일 고가를 빼준 값입니다. 전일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형성된 가장 높은 가격입니다. 이 지지선 부근의 가격에서 매수세가 들어올 확률이 아주 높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피봇 2차 지지선은 기준선에서 전일 변동폭을 더한 게 아니라 뺐습니다. 아까 피봇 2차 저항선은 더한다고 말씀드렸죠. 이거는 빼준 거예요. 그래서 기준선을 기점으로 전일의 최대 변동폭만큼 주가가 하락하면 2차 지지선 위치가 됩니다. 이 2차 지지선을 이탈해서 주가가 하락하면 전일에 없었던 일이 생겨서 강한 매도세가 나오고 매물이 출회됐다고 볼 수 있겠죠. 이렇게 5개의 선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좀 빨리 말씀드렸거든요. 일단 개념은 뭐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매매 전략이니까요. 차트를 통해서 매매 전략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분봉으로 적용을 해볼게요. 자, 5분봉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놓으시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지표 추가, 피봇을 검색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피봇 분봉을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자, 피봇 분봉 적용 눌러주시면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 자, 여기서 라인 설정에서 GD선 두 개는 안 볼 겁니다. 이거 두 개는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 나머지만 좀 두껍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그 기준선부터 저항선만 이렇게 세 개를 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여기 파란 선이 기준선인데요. 어차피 기준선 아래에 캔들이 있을 때는 기준선이 가장 강한 저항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수익을 볼 확률이 떨어집니다. 기억하세요. 기준선이 가장 강한 저항과 지지 역할을 합니다. 기준선 아래에 있는 지지선부터 보는 거는 정말 뭐 아예 초단위로 거래하는 스켈핑의 영역이에요. 약간 고수분들의 영역이에요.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이 스켈핑이 가능하신 분들이 많이 없으실 거고 초보도 할 수 있는 단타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확률이 가장 높은 매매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유한양행 5분봉 차트로 먼저 보고 있는데요. 이 파란색 기준선을 잘 보셔야 돼요. 파란색 기준선. 자, 캔들이 파란선 아래에 있을 때는 이렇게 저항을 맞고 떨어지죠. 이렇게. 자, 캔들이 기준선 위에 있을 땐 어때요? 이 기준선 위로 올라갔을 땐 상승이 크게 나오잖아요. 자, 그 전에 또 지지선 역할을 하는 때를 좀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갭이 뜨고 나서 강한 하락이 나왔을 때 여기 저항선과 여기 저항선들을 뚫고 내려오다가 기준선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을 하면서 계속 버텨주면서 끝이 나죠. 그 전을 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자, 보면은 지금 이날까지 기준선이 지지선 역할을 하다가 여기서 한번 뚫어주고 완벽하게 이날부터 이 기준선이 저항에서 지지선으로 바뀌면서 저지바가 형성이 되면서 상승을 하니까 상승폭이 좀 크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항상 보실 때 캔들이 기준선 위에서 지지받는 걸 정확하게 확인을 하고 매수하시고 저항을 맞는 모습을 보이면 분할 매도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고 이거를 좀 가볍게 뚫어주면은 저항선 아래로 다시 이탈하기 전까지는 보유하고 지켜보면서 적절한 지점에서 이렇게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 되게 간단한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직접 하실 때도 수익을 바로 보시려면은 조금 더 깊은 이해가 필요합니다. 어떤 그 깨달음 같은 게 와야 되는데 제가 도움을 좀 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제가 영상 처음 시작할 때 피보 지표가 세력의 지표다라고 얘기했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일단 피보 포인트는 다른 말로 급등 포인트라고도 합니다. 이 확률적으로 큰 상승이 나올 자리라는 뜻이에요. 자, 주가가 피보선을 다 뚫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캔들이 나오면 이게 세력 매집 신호로 봅니다. 피보선을 다 뚫는 것 자체가 평소와 다른 강한 매수세가 들어와야 가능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돈 많은 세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자, 달리는 차량이 방향을 전환할 때 보통 직각으로 꺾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완만한 곡선을 그리잖아요. 올라가던 내려가던. 근데 주가도 마찬가지로 이 하락을 하던지 상승을 하던지 호재나 악재가 특별하게 있지 않은 이상 점진적으로 완만하게 상승하거나 완만하게 하락을 합니다. 이거를 우리가 박스권이다 또는 뭐 횡보한다라고 하죠. 이럴 때는 캔들이 무조건 피보선 안에서 움직입니다. 차트로 보여드릴 건데 이거 유한양행 계속 봤으니까 다른 거 볼게요. 이거는 신규주고 한국가스공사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순으로 쭉 보고 있는 거예요. 아무거나 봐도 똑같습니다. 자, 이거는 일봉으로 봐야 돼요. 여기서 자, 피봇을 추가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똑같은데 분봉이 아니라 그냥 피봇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적용 눌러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지선은 꺼주시고 기준선부터 저항선만 보겠습니다. 자, 선만 두껍게 바꿔주고요. 자, 적용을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 지금 피봇선을 아예 돌파한 장대 양봉만 제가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포인트는 기준선에 닿은 상태에서 뚫어야 됩니다. 이게 기준선 너무 아래에서부터 올라가는 것도 안 되고 기준선에서 딱 올라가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여기서부터 보면 자, 이거랑 이거, 그리고 요거랑 요거, 그리고 요거는 기준선에서 너무 위에서부터 시작했죠. 그리고 예, 요 정도 하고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파란색으로 체크된 캔들 보이시죠? 이거 이후로 단기 상승 안 나온 적 있나요? 없죠. 물론 뭐 무조건은 없습니다. 이게 지금 한국가스공사는 다 나왔는데 어떤 거는 뭐 한 5개, 6개 상황 중에서 한두 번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보시다시피 확률이 8, 90% 이상입니다. 이게 급등 포인트예요. 진짜 이거 올리고 나면 영상이 계속 노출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보신 분들은 그냥 아, 복권됐구나 생각하고 보세요. 진짜는 이제 시작입니다. 자, 여기 체크된 상태에서 제가 설정한 수식을 한번 적용해 볼게요. 1000억 이상의 거래대금이 터짐과 동시에 10% 이상 상승하면 불기둥이 생기는 신호입니다. 자, 기억하세요. 거래대금이 1000억 이상 터지면서 10% 이상 상승한 신호예요. 자, 제가 여기서 강세 약세 신호, 그러면 여기 이렇게 신호가 들어오죠. 자, 보면은 여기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1000억 이상 거래대금이 크게 터지면서 상승을 했는데 유일하게 여기는 그 다음에 좀 큰 하락이 나왔잖아요. 다음날 장대 음봉이 나왔잖아요. 여기만 피봇선을 못 뚫고 올라갔죠. 유일하게 기준선 한참 아래에서부터 상승이 시작된 자리입니다. 이거는 매물대가 많아서 이런 자리에서 이만큼 이렇게 상승을 해버리면 매도세가 나올 확률이 아무래도 높은 거예요. 매물대가 쌓여 있으니까 당연한 이치죠. 지금 이해가 다 되고 있는 분들은 드디어 여러분이 실제로 도움받을 수 있는 영상을 만났다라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매매기법 영상 이것저것 많이 보신 분들일수록 더 할 거예요. 1000개, 10,000개 보세요, 여러분. 이런 거 알려주는 사람 있나? 자, 이 신호들을 종합해서 보시고 캔들을 파악해서 상태를 확률이 높은 종목만 추려서 매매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나는 맨날 맨날 주식장만 들여다보고 있을 수가 없는 직장인이다, 본업이 있다, 아니면은 매매를 많이 안 하고 큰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방법이 있는데 꼭 같이 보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제가 피봇이 세력의 지표다, 뭐 피봇을 뚫고 올라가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 단기 급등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큰 손의 거래량을 볼 수 있는 지표가 있습니다. 그냥 오늘 그냥 다 공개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까지 도움됐다, 유익한 점이 있었다 느끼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매매 성공률을 최대한 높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선물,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신규 구독자가 되신 분들께도 드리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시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성과를 내기 위해 나름대로 노력도 많이 하시겠지만 실제 수익으로는 잘 이어지지 않으시죠? 저도 몇 년 동안 깡통을 차고 허우적대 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답답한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주식은 이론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많습니다. 실전에서 수익을 내면서 상승하는 종목의 디테일한 차이를 직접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내는 경험을 만들어드리기 위해 주식 공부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무려 10,000분 이상이 함께하고 있는 이 공부방에서는 제가 영상에서 강의하는 매매 기준에 적합한 종목들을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화면에 보시는 종목들은 지난 9월 4일, 5일, 6일에 DMI 매매법을 활용해서 알려드린 종목들입니다. 먼저 9월 4일 공유된 샤페론을 보면 알려드린 당일부터 급등한 이후로 9월 동안 대폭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다음으로 9월 5일에 공유된 대봉 LS도 마찬가지로 공유된 당일에 급등한 이후 단기간 계속해서 폭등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9월 6일 공유된 퓨런티어는 공유된 당일 상한가 달성 이후 10월까지 계속해서 폭등하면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박스권 돌파 매매 강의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스윙 매매도 사자마자 상승이 나오는 게 좋은 매매입니다. 이렇게 매수한 날부터 쿠션 수익이 생겨야 심리적으로 안 흔들리고 수익을 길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방에서 공유되는 모든 종목들이 사자마자 무조건 폭등 나온다, 이건 아닙니다. 종목 추천의 목적보다 여러분이 공부한 내용으로 직접 수익을 내는 경험을 해보시는 게 공부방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 제 영상을 보면서 공부를 하고 계신데도 아직 이 방에 입장을 못하신 분들은 채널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까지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화면에 내선 번호를 잠시 오픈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수신 전용 번호로 인증을 받고 있습니다. 화면에 표시된 1688-2756 번호로 간단하게 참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약속한 참가라는 단어로 인증을 해주시면 입장 링크가 전송됩니다. 감사하게도 이벤트 시작한 뒤로 공부방 인원이 10,000분을 돌파하게 돼서 지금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공부에 도움 받으시라고 제가 집필한 전자책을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실제 매매할 때 활용하는 조건 검색식과 모든 노하우들이 담겨 있는데요. 발매 이후부터 현재까지 쭉 투자 재테크 부문 베스트셀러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공유드리는 초안본에는 이 판매본에 없는 시크릿 매매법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구독자분들한테만 무료인 거니까요. 절대로 주변에 무단 배포하지 마시고 혼자 보시기 바랍니다. 전자책도 공부방 입장 링크와 함께 PDF 파일로 전송되니까요. 번호 헷갈리지 마시고 참가라고 문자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매매 횟수를 줄이면서 크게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같이 보셔야 되는 지표가 BII 거래량 지표입니다. 자, BII는 여기 좌측 상단 메뉴바 있죠? 요거 눌러주시고 기술적 지표에서 거래량을 보시면 돼요. 거래량 지표. 그럼 여기 자, Bosnian Intraday Intensity Index라고 있어요. 요거를 눌러주시고 자, 선만 좀 두껍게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러분 intraday 하루 동안에 intensity 강도죠. 하루 동안 이게 강한 강도로 거래량이 들어오면 반응을 하는 지표입니다. 강한 강도라는 거는 많은 돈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큰 손의 진입을 포착해주는 지표라고 보시면 돼요. 엄청나게 좋은 지표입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보시면 되냐. 일봉으로도 보시는데 자, 분봉으로 피보 지표랑 같이 보실 때 어떻게 보냐면 자, 이거 그대로 추가해 주시고 자, 그대로 보겠습니다. 그대로 보면 지금 5분봉이잖아요. 이게 바닥에서 들리는데 자, 바닥에서 들린다 하면 이거죠. 누가 봐도 여기가 바닥에서 처음 들리는 시점이잖아요. 그죠? 여기를 볼 때 캔들이 기준선 위에 있어야 돼요. 기준선 위에. 이해되세요? 기준선 아래에 있는 거 말고 캔들이 기준선 위에서 움직이는데 이 BII가 바닥에서 들렸다. 그러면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가볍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이렇게 아주 높은 확률로 안정적으로 장기 상향 추세에 들어선 종목을 픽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 기껏해야 분봉이니까 2주 전인 거예요. 2주 전에. 이 신호를 보고 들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가장 좋은 거는 바닥에서 올라가는데 여기서 시작해서 올라간다. 그러면 뭐 더할 나위가 없죠. 이게 세력 진입 초반에 잡는 거기 때문에 관성으로 인해서 여기서 딱 잡아내버리면은 큰 상승을 먹을 확률이 너무나 높은 겁니다. 근데 무조건은 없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요. 이걸 손절가를 냉정하게 원칙적으로 기계처럼 딱 잡고 그냥 여러분의 어떤 머리로 생각하는 거 다 버리고 지금 제가 알려드린 것만 딱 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손절가에 닿으면 그냥 매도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면 3번, 4번 실패하고 한 번만 잡아도 플러스예요. 근데 이게 확률적으로 수학적으로 3번, 4번 실패하고 한 번만 성공하는 매매법이냐? 과연 그럴까요? 자, 아무거나 한번 봅시다. 아까 본 거부터 볼게요. 유한양행. 자, 유한양행 보면은 자, 바닥에서 들리는 시점, 이게 내려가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들리는 시점 여긴데 이거 아래에 있죠. 기준선 아래에 있죠. 이건 아니고요. 자, 여기에요. 이게 올라가는데 기준선 위에서 캔들이 상승할 때, 자, 이게 올라가는데 기준선 위에서 캔들이 상승할 때, 이럴 때 매수입니다. 이해되세요? 자, 그리고 또 뭐 볼까요? 자, 거래대금 상위에서 에이프릴바이오는 지금 딱 좋은 신호여서 마지막에 보여드릴 거고, ST팜, 뭐 LG에너지솔루션 볼게요. 자, 지금 순서대로 보고 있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도 아주 저점이면은 여기지만, 아주 저점이면 여기죠. 여기 이렇게 상승하면서 기준선 위에서 지지를 받고 있으니까. 근데 이게 아니더라도 확실한 상승 나왔을 때 여기서 기준선 위에 확인하고 매수하면 큰 상승 추세가 나오는 겁니다. 아, 진짜? 이런 거 알려주는 사람 있습니까, 여러분? 자, 그 다음이 ST팜이었죠. ST팜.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죠. 기준선 위에 있죠. 매수예요. 이해되세요? 요거 분봉으로 봐서 그렇지 일주일인 겁니다. 일주일 만에 이만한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한 100개 해보세요. 전 진짜 연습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부터 계속 좋은 자리라고 말씀드렸던 태성도 한번 볼게요. 태성 완벽한 신호죠. 자, 여기서부터인데, 자, 바닥에서 BII 들리고 기준선 위에서, 제가 기준선 위로 딱 지지하면 제일 좋다 그랬죠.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일봉으로도 한번 볼까요? 자, 일봉으로도 보면 여기죠. 제가 뭐라 그랬어요? 1,000억 이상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이렇게 딱 들리잖아요. 여기서, 그죠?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이 관성으로 인해서 올라가는 종목을 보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죠? 바닥에서 들리는데 불기둥이 나왔잖아요. 이후에 단기 상승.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 시점에서 지금 가장 자리가 좋은 게 요게 아까 오늘 장중에 급등주 찾기 검색식에 나왔었어요. 여기 나왔었는데 지금은 없어졌네요. 이게 초반에 한 3, 4% 급등할 때 잡아주는 검색식인데 이 급등주 찾기가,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장이 끝나고 난 이후기 때문에 이건 장중에 잡혔었습니다. 에이프릴바이오. 자, 에이프릴바이오 보면, 자, 일단 일봉으로 봤을 때도 이게 조금 아쉬운 거는 기준선에서부터 시작한 게 아니라 갭이 떠서 갔죠. 근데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왔고 바닥에서 BII가 올라가는 시점이죠. 분봉으로 볼게요. 자, 분봉으로 봐도 자, 바닥에서 올라가는 시점 정확하게 나왔잖아요. 딱 여기서. 그러면 이걸 봐놨다면 여기서 이 캔들 안에서는 무조건 매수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강한 상승이 딱 들어온 거기 때문에 전에 없던 매수세와 여러 가지 흐름들이 딱 좋게 작용을 한 거기 때문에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가지 아쉬운 게 갭이 떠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후로 조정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추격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절대 안 됩니다. 그래, 추격 매수는 위험하고 흐름상 오늘 말씀드린 것들과 갭으로 너무 많이 떠서 시작한 것만 아니면 여러 가지가 맞아 떨어지는 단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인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제가 완전 딱 맞는 종목을, 그러니까 괜히 이거를 여러분이 보고 너무 사실까봐 제가 금융업 종사자니까 이런 걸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완벽한 지금 딱 맞는 종목을 보여드리면 안 되거든요. 근데 오늘 시초가 매매도 그렇고 급등주 찾기 아까 보여드린 거에도 그렇고 MACD 여기 검색식에도 계속해서 딱 적합한 종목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거는 여러분이 제가 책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데 검색식 책 보고 그대로 따라서 적용을 해놓고 직접 한 번씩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 매매법 복습을 하시면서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저의 최종 목표는 여러분이 혼자서도 돈을 잃지 않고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게끔 해드리는 게 목표니까요. 지금 이제 독자분들 피드백을 받고 더 필요하신 부분들 보강해서 또 책을 집필하고 있는데요. 이게 신간이 발행되면 이제 전자책 무료 공유 이벤트는 더 이상 하지 않을 거라 초반에 힘주시는 분들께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이거 드리는 거니까 꼭 이참에 무료로 받아보셔서 공부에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이 주제는 피보 지표였지만 사실상 수익을 내는 구조를 거의 전체적으로 다 설명을 드렸다고 봐도 무방해요. 솔직히 처음부터 제 영상 지금까지 다 보신 분들, 공부 열심히 하신 분들은 이제 자기 자신을 믿고 용기 있게 매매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직 기초적인 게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책을 꼭 읽어보시고 조건 검색식 필수적으로 세팅하시고 공부방에 공유되는 내용들도 그냥 뭐 수익만 내면 그만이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복기를 해보시고 연습을 하시면서 제가 도움드리는 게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스스로 하는 법을 꼭 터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은 알려드릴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되시기까지 제 영상 꼭 꾸준히 시청을 해주시고요. 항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 정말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리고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는 분들도 너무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보시는 시청자분들 모두 돈 많이 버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